안녕하세요. 튜니아입니다. 오른쪽은 이사벨 페페라고 하는데요. 얘는 되게 작은 거 사왔는데 굉장히 지금 많이 커졌어요. 한 달 좀 넘었는데, 그래서 분갈이를 한 상태고요. 여기다, 요만한 크기에다가 분갈이를 한 상태고, 얘는 왜 샀냐면은 방에 너무 식물이 없으니까, 아이들 방에 식물이 없어서 좀 너무 썰렁한 것 같아서 방에서도 햇빛 많이 안 보고도 키울 수 있는 페페라고 해서 제가 구입을 해봤는데 진짜 진짜 잘 자라더라고요. 지금 한 2배로 컸어요. 2배로 많아졌어요. 지금 한 달 반 만에. 그래서 햇빛이 그렇게 어느 정도 드는 방 안에 책상 위에다 이렇게 놔주니까 너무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또 하나 있는 화이트 휘토니아라는 건데요. 얘도 방 안에 화분이 있으면 좀 훨씬 싱그러워 보일 것 같아서 아이들 정서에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구입을 했는데, 얘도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구입한 지는 한 3주 정도 됐는데 얘도 처음보다 굉장히 많이 많아졌어요. 그리고 얘는 약간 좀 조금 이렇게 지금은 굉장히 탱탱한데 요즘 약간 처져 있을 때가 있어요. 잎을 만졌을 때 잎이 되게 얇은 느낌이 나면서 좀 약간 물기가 없는 듯한 느낌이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때 물을 주면 다시 이렇게 산뜻하게 살아납니다. 그래서 요 화이트 휘토니아는 보통 동네 화원엔 잘 없더라고요. 요것도요. 얘도 이사벨라 페페 두 개는 그래서 저거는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구입을 했습니다. 구입을 한 거고 한 2,000원 정도 준 것 같아요. 근데 아무튼 얘도 예쁘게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물 줬던 것 같아요. 하여튼 매일매일 식물을 관찰하면서 식물의 잎을 만져보면 알아요. 얘 물이 필요하구나라는 느낌이 오거든요. 그때 주면 충분히 밑에 물이 나올 때까지 주면 특별히 죽이지 않고 잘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제 이상이었습니다.